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씨앤피 아파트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으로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 소재 미성 이 차 아파트 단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미성 이 차 아파트 단지 주변 지역 화면입니다. 강남구 서북부에 위치한 본 단지는 문화환경, 쇼핑환경, 자연환경, 교통환경 등 명품 주거지로서 우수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지역입니다. 먼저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 삼백구십칠 번지이고 총 구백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용면적 칠십사 점 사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분석하겠습니다. 이백구십사 퍼센트의 용적률로 천구백팔십칠 년에 건축되었습니다. 본 단지를 씨앤피 삼 등 십 분법에 의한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역 선호도를 보면 거주자의 소득 수준, 주택의 평수, 주택의 유형, 주거 밀집도, 주거 쾌적성 등을 평가 항목으로 하는데 미성 아파트 단지는 현대, 한양 아파트 단지와 더불어 일만여 가구에 이릅니다. 압구정동이 재건축되면 최고의 한강 조망권을 지닌 초고층 아파트로서 홍콩의 침사추이와 삼성동 아이파크에 버금가는 명품 아파트 단지로서 손색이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종합적으로 분석해 봤을 때 지역 선호도 선도 지역으로 십육 점을 부여합니다. 용적률은 아파트 대지 지분에 의한 평가 항목으로 용적률이 낮을수록 지분율이 높고 투자성이 우수합니다. 본 단지는 용적률 이백구십사 퍼센트이므로 사 점을 부여합니다. 인문환경을 살펴보면 최근거리에 현대고등학교, 신사중학교, 신구초등학교 등이 있어 학군이 매우 우수한 지역이고 인근에 잘 알려진 신사동 가로수길과 현대백화점이 있어 쇼핑, 문화환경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신사동 가로수길은 이십, 삼십 대의 거리로 이미 확고하게 자리 잡았는데 이천십사 년 삼월 십오일자 세계일보 기사에서는 영국 국가 홍보 그레이트 캠페인을 오 일간 이곳 신사동 가로수길에서 개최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세계적으로도 명품거리로 커가고 있는 지역입니다. 따라서 학군, 상권 최우수 지역으로 십육 점을 부여합니다. 자연환경을 보면 수영장과 각종 운동시설이 잘 갖추어진 잠원 한강시민공원에 도보로 일 분이면 접근할 수 있어 뛰어난 자연환경을 자랑합니다. 따라서 공원, 숲 최우수 지역으로 십육 점을 부여합니다.
교통환경을 보면 인근의 전철역으로 삼 호선 신사역과 압구정역이 있어 접근성 좋으며 올림픽대로, 압구정로, 강남대로, 논현로에 둘러싸인 사통팔달의 입지입니다. 따라서 대로, 광로 최우수 지역으로 이십 점을 부여합니다. 분석 결과 미래가치 종합평점 칠십이 점으로 가중치 백십 퍼센트 지역입니다. 이는 다른 단지가 백 퍼센트 오를 때 이 단지는 백십 퍼센트 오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표는 아시아개발은행 미래예측 보고서에 기초하여 구매력 평가 기준에 의한 지디피, 즉 실질 지디피 분석에 의해 기준연도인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의 실질 지디피 증가율을 정리한 것입니다. 이 증가율은 전국 평균 증가율이며 강남구의 경우 타 지역에 비해 지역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이 표보다 증가율이 더욱 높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에서 본 통계에 기초하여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 미래 예상가격을 분석하겠습니다. 기준연도인 이천십이 년도에는 매매가격 팔억 육천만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 십이억 구천만 원, 이천삼십 년 십오억 오천만 원, 이천오십 년 이십오억 육천만 원까지 매매가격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대가격은 이천십이 년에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백팔십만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보증금 일억 삼천만 원에 월 사백삼십만 원, 이천삼십 년엔 보증금 일억 육천만 원에 월 사백십삼만 원, 이천오십 년엔 보증금 이억 육천만 원에 월 오백십이만 원까지 임대가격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임대수익률은 연도별로 삼 퍼센트에 오 퍼센트로 보고 보증금과 월세 비율은 이 대 팔로 계산하였으며 보증금 부분은 이분의 일 보정하였습니다.